우진이 지금 사과 하나 다 먹고 밥 먹고 후식으로 망고 먹고 있어요. 엄마가 해주려고 했는데 우진이가 한다 그랬어요. 어우, 잘하네. 어구, 와, 잘 뺏어 먹네.
지지.
음, 여기 지지가 있어? <laughs> 우진아. 아, 맛있어요.
음.
맛있어. 우진이 예뻐요. 어떡해. 우진이 망고 맛있, 어, 점프하는 것도 있고.
퍼피.
어? 오.
지지.
어우, 잘 먹네. 우진이 다 먹고 엄마랑 <clears throat> 손 씻자. <gasps> 아우, 답답해. 그치? 안 나와서.
어.
어, 다시 수저를 잡았어. 오, 잘하네.
뭐야, 뭐야.
어.
뭐야, 뭐야, 뭐야.
음. 우리 망고 먹었어요? 엄마 이제 손 씻으러 가자.